안녕하세요. 부평교회 영아 유치부를 담당하고 있는 윤희수 목사입니다. 이번 겨울 성경학교의 주제는 주기도문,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이렇게 기도해요 입니다. 이번 겨울 성경학교의 주제를 왜 주기도문으로 선택했냐면 주기도문이 아주 아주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우리 영아유치부 부모님들이 종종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 아이가 이제 부모의 말을 따라하고 더 나아가 문장을 외우기도 해서 그래서 주기도문을 외우게 하고 있어요 라는 말을 들었어요. 그래서 우와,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라고 그렇게 저도 대답을 해드렸어요. 이 말을 목사님이 듣고, 아, 우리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를 외우면서 또 그 의미와 그 뜻을 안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마음으로 이번 기회에 주기도문에 대해서 깊이 알려줘야 되겠다고 마음을 먹었어요. 주기도문을 들여다보면 여섯 가지 그런 줄기가 나오는데 간단합니다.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주시는 양식, 죄사함 또는 용서, 그리고 마지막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가 있어요. 이렇게 주기도문의 뜻과 의미에 대해서 이번 겨울 성경학교 기간에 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겨울 주기도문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기도를 배우며 하나님 나라의 자녀로 굳게 세워지길 소망합니다. 주기도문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도록 이끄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꼭 기억하고 아멘 아멘 하며 하나님이 나의 왕이심을 다짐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순종하는 우리 영아유치부 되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잠시 겨울성경학교 준비기도회 첫 번째 시간으로 함께하길 원합니다. 선생님들과 부모님 또는 가정에 있는 우리 아이들 모두 목사님이 공과 교재와 함께 나누어 드린 기도카드가 있을 거예요. 이 기도카드 일 일차를 펼쳐볼게요. 일 일차 하나님 나라 기도를 배워요 라고 나와 있고 밑에 굵은 글씨가 있는데 함께 읽어볼게요. 주기도문, 하나님 나라 아이는 이렇게 기도해요. 그래요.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의 기도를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기도할 텐데, 이제 아래 기도문을 소리내서 세 번 읽고 우리가 기도할 텐데 아래 작은 글씨 함께 세 번 소리내서 읽어보도록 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 기도인 주기도문을 알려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 기도인 주기도문을 알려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 기도인 주기도문을 알려주셔서 감사해요. 그래요. 이제 우리가 이 내용을 가지고 주님 세 번 부르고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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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수련회, 오늘 우리가 성경학교 준비기도의 첫 번째 시간으로 모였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먼저 하나님 나라를 위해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저희에게 성경학교를 허락하여 주시고 이 코로나 가운데서도 하나님 나라를 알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비록 코로나 상황 속에서 비록 코로나 상황 속에서 열리는 성경학교지만 하나님, 우리가 가정에서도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기도를 깊이 알고 깨달으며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기도를 우리가 외웠을 때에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뜻을 알 수 있는 우리 영아유치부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 성경학교가 삼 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삼 주 전인 지금부터 저희들의 마음이 은혜 받을 준비가 되게 하시고 우리들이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기도가 무엇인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매일매일 준비기도에 참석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기도를 받아들이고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기도를 외우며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기도를 가지고 살아갈 때에 분명한 은혜와 구원의 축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굳건히 바라보는 오늘 하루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것으로 성경학교 첫 번째 준비 기도의 날을 마쳤고요. 내일은 자, 하나 넘겨보시면은 아빠 하나님을 불러요 라고 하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에 대한 이 부분에 대한 우리 기도하도록 할게요. 내일 준비기도 시간에 만날게요. 오늘 하루 하나님의 은혜 안에 평안하세요.